안녕하세요. 신명나는 건강상식입니다. 렌틸콩의 자연을 느끼는 맛과 토마토의 육즙이 풍부하고 신선한 맛을 결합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이 조합은 맛있는 한 끼 식사가 될 뿐만 아니라 영양도 풍부합니다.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렌틸콩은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토마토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이 두 가지 재료는 식탁에 풍미를 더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도 제공합니다. 심장 건강 지원부터 소화 촉진에 이르기까지 렌틸콩과 토마토는 웰빙을 위한 최고의 팀입니다. 렌틸콩의 장점. 렌틸콩은 영양이 풍부한 작은 콩과 식물입니다. 렌틸콩은 최고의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 중 하나이므로 채식주의자와 비건에게 훌륭한 선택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렌틸콩은 건강한 소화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철분, 엽산, 망간과 같은 필수 영양소가 풍부하여 전반적인 건강과 활력에 기여합니다. 또한 렌틸콩은 활용도가 매우 높아 다양한 요리에 첨가할 수 있으므로 건강을 생각하는 모든 주방의 필수 식재료로 손색이 없습니다. 토마토의 장점. 토마토는 단순한 샐러드 재료 그 이상입니다. 이 선명한 붉은색 과일에는 비타민C, 칼륨, 엽산, 비타민 K가 풍부하며 특히 심장병과 암의 위험 감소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과 관련이 있는 리코펜을 비롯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토마토는 모든 요리에 풍미와 영양을 더해주며 생으로 먹거나 익혀서 먹어도 똑같이 맛있습니다. 토마토를 식단에 추가하는 것은 쉽고 맛있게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음식 궁합과 건강. 렌틸콩과 토마토는 특히 건강상의 이점을 고려할 때 요리의 천생연분과도 같습니다. 렌틸콩의 높은 섬유질 함량과 토마토의 항산화 성분은 서로를 완벽하게 보완합니다. 이 조합은 건강한 소화 시스템을 촉진할 뿐만 아니라 영양소 흡수도 향상시킵니다. 렌틸콩의 철분은 토마토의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으로 흡수되므로 철분 수치를 높이고자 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인 조합입니다. 또한 두 재료의 풍부한 풍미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영양은 물론 맛도 뛰어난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레시피 렌틸콩과 토마토의 조합. 이 환상적인 조합을 주방에서 시도해볼 준비가 되셨나요? 시작하기에 좋은 몇 가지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렌틸콩 토마토 수프. 렌틸콩을 다진 토마토, 양파, 마늘, 좋아하는 허브와 함께 끓여 풍성하고 건강한 수프를 만들어 보세요. 아늑한 밤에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토마토 렌틸콩 샐러드. 익힌 렌틸콩에 다진 토마토, 오이, 신선한 파슬리, 올리브 오일을 살짝 뿌리고 레몬즙을 살짝 짜서 버무려 보세요. 이 상큼한 샐러드는 가벼운 점심 식사나 반찬으로 즐기기에 이상적입니다. 렌틸콩과 토마토를 식단에 추가하는 것은 건강을 증진하는 맛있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 조합은 단순히 맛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적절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간단한 샐러드를 만들 때나 따뜻한 수프를 끓일 때나 렌틸콩과 토마토는 포만감과 영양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선택입니다. 이제 이 역동적인 듀오를 시도해보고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향한 발걸음을 내딛어보세요.